Запахи и звуки, а напоследок я скажу: прощай, любить не обязуйся. С ума схожу или схожу к высокой степени безумства. А напоследок я скажу.
이러시면 안 됩니다, 마님. 몸만 상하세요. 아, 좀 저 하녀랑 식모는 딸기 따러 나갔죠? 생명을 가진 만상이 흥에 겨워서 덩실덩실 거리고 있을 뿐 아니라 하다못해서 고양이가 쫓아 새를 쫓고 있는데, 아유, 마님께서는 마치 수녀원에 계신 것처럼 아무런 오락거리 없이 하루 종일 방에만 앉아 계시니 이런 세상. 벌써 일 년이나 지난 것 같은데 마님께서는 문밖출입도 안 하시는데.
절대로 밖에 나가지 않을 거야. 왜 그래야 하지? 내 인생은 이미 끝났어. 그이는 저 무덤 속에 누워 계시고 난 이 내벽 속에 묻힌 거야. 우리 둘 다 죽음.
아이, 네, 네, 네. 그런 말씀을. 차라리 안 듣는 게 낫겠군요, 정말. 아, 그 니콜라이 미하일로비치는 그런 운명이셨고 신의 뜻에 따라 돌아가신 겁니다. 오, 그를 천국으로 인도하옵소서. 슬프시겠지만 이제 그만하세요. 평생을 울며 상복을 입을 수는 없는 일이에요. 저도 얼마 전에 그 마누라를 떠나보냈지만 그거 어쩌겠어요. 그냥 한 달 동안 슬퍼하고 통곡하고 할멈하고 끝냈어요. 한평생 운명을 한 사람에 살 수도 없는 일인데다가 그럴 만한 할멈도 아니었죠. 마님께서는 이웃들을 다 잊으시고 왕래를 통 안 하시니 이런 말씀드려 죄송합니다만 우린 거미처럼 햇볕을 안 보고 살고 있어요. 하인복은 지가 싹 다 갉아먹고. 아이고, 좋은 분들이 안 계시다면 또 몰라요. 우리, 우리 지방에는 많은 분들이 계시죠. 저기 대표적인 예로 리브로프의 연대가 주둔해 있는데 그곳에 있는 장교님들은 마치 깨끗한 사탕같이 아무리 봐도 질리지가 않죠. 그 부대에서는 금요일마다 무도회가 열리고 매일마다 군악대가 음악도 연주해요. 세상에 마님 젊으시지 고우시지 혈색도 좋으시지 아, 좀 더 즐기며 사셔도 될 것을.
고운 것도 영원히 지속되는 건 아닙니다. 한 십 년만 지나봐요. 그땐 아무리 자, 자신있게 장교님들을 유혹해봤자 그땐 이미 늦은 거라고요, 마님.
내 앞에서 절대로 그런 말 하지 마! 니콜라이 미하일로비치가 돌아가신 후 내 인생의 모든 의미가 사라져버렸다는 걸 잘 알잖아. 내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건 그렇게 보일 뿐이야. 난 죽을 때까지 이 상복을 벗지도 빛을 보지도 않겠다고 맹세했어. 알겠어? 내가 얼마나 그이를 사랑하는지 그의 유령이 봐야 해. 그래, 알아. 그이가 자주 날 부당하게 대하고 함부로 하고 게다가 배신까지 했다는 게 아무한테 비밀도 아니지만 난 죽을 때까지 절개를 지키며 내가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걸 증명할 거야. 저 세상에서 그이는 죽기 전과 다름없는 내 모습을 보게 될 거라고.
아니, 그런 말씀보다 차라리 그 정원을 거니신다거나 아니면 그 마구간에 가셔가지고 또비나 펠리칸을 다 뜯어가지고 마차에 다 얹어가지고 다 가져요. 마님. 아니, 마님!
그이는 또비를 무척이나 좋아하셨지. 항상 또비를 타고 콜체킨 댁과 블라소프 댁을 다니셨어. 말을 참 잘 타셨지. 그이가 힘껏 고삐를 잡아당길 때 그 우아함은 정말 기억나지? 오늘 또비에게 길이 팔분의 일 파운드를 더 주라고 해.
알겠습니다. 또비에게 귀비 팔분의 일 파운드를 더 주라 이르겠습니다.
누구지?
모르죠.
아무와도 만나지 않는다고 전해.
네, 마님.
당신 보게 될 거예요, 니콜라스. 내가 얼마나 사랑할 줄 알고 용서할 줄 아는지. 내 이 가련한 심장이 멈춰버릴 때 내 사랑도 나와 함께 사라질 거예요. 당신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아요? 난 행실이 바른 정숙한 아내로서 내 스스로 자물쇠를 채우고 죽을 때까지 절개를 지키려고 하는데 당신은 당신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아 이 똥거야! 날 배신하고 스캔들을 일으키고 몇 주일 시간을 혼자 내버려두다니.
마님, 어떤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그이가 돌아가신 후 아무와도 만나지 않는다고 말하지 않았어?
꼭 만나야만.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지만 듣지를 않으시고 굉장히 중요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난 만나지 않을 거야! 루카,
듣지를 않으시고 도깨비같이 막 밀고 들어오신 어퍼컷이 저를 팍.
지금 거실에 서 계십니다.
알았어. 들어오시라고 해. 정말 무례하고. 정말 힘든 사람들이야. 나한테 뭘 원하는 거지? 대체 왜 내 평안을 방해하는 거야? 정말 수녀원에나 가야 하는가? 그래. 수녀원에 가자, 수녀원에!
뭐 그냥 씹으렁거리는 거야, 바보 천치 같으니. 처음 뵙겠습니다, 부인. 육군 포병 퇴역 중이면 시주인 그리고리 스테파노비치 스미르노프입니다. 매우 중대한 용건이 있어서 이렇게 부인에게 폐를 끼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무슨 일이시죠?
저와 친분이 있었던 돌아가신 부인께서 어음 두 장을 제게 주고 천이백 루블을 빌리셨습니다.
천이백?
내일까지 토지은행에 이자를 갚아야 되니 오늘 그 돈을 돌려주셨으면 하는데요.
왜 제 남편이 돈을 빌린 건가요?
제게 귀리를 사셨습니다.
그렇지? 루카!
네, 마님.
잊지 말고 또비에게 귀리 팔분의 일 파운드를 더 주라고 해.
잊지 말고 또비에게 귀비 팔분의 일 파운드를 더 줬는데요. 아니, 네네네. 또 줘야죠. 잊지 말고 또비에게 귀비 팔분의 일 파운드를 더 줘야죠. 예, 더 줘야 됩니다.
니콜라이 미할로비치가 빚을 졌다면 제가 갚는 게 당연하죠. 그런데 죄송합니다만 오늘은 제가 가진 돈이 없어요. 내일 모레 저희 집사가 시내에서 돌아오면 그때 받으셔야 할 것을 지불하도록 지시하겠지만 오늘은 원하시는 것을 드릴 수가 없군요. 게다가 오늘은 남편이 돌아가신 지 꼭 칠 개월째 되는 날이기 때문에 금전적 문제에 관여하고 싶지 않은 기분입니다.
전 내일까지 이자를 못 갚으면 머리를 굴뚝에 처박게 될 것 같은 기분입니다. 제 형제가 차갑다니까요.
모레 돈을 드리겠어요.
돈은 모레가 아니라 오늘 필요합니다.
죄송하지만 오늘은 돈을 드릴 수가 없어요.
모레까지 기다릴 수 없다니까요.
그럼 어쩌라는 거예요? 지금은 돈이 없는데.
그래서 돈을 못 갚겠다는 겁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게 부인의 마지막 답변이에요?
네, 마지막 답변.
어, 마지막이죠. 확실하죠.
확실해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록해놓죠. <laughs> 이런데도 내가 냉정했으면 하고 할 말. 조금 전에 길에서 만난 세무서 직원이 저에게 묻더군요. 아이고! 그리고리 스테파노비치! 당신은 왜 이렇게 항상 화가 나 계십니까? <laughs> 아니, 제가 어떻게 화가 안 날 수가 있겠어요? 돈이 너무 필요한데!
어제 아침 새벽녘에 나와 채무자들한테 들렸어요. 혹시 그들 중에 한 명이라도 돈을 갚을까 해서요. 기진맥진해서 개처럼 잡는 곳이 빌어먹을 유태인 선술집에 술통 옆이었습니다. <laughs> 결국 집에서 천육십칠 킬로미터나 떨어진 여기선 받을까 하고 기대했더니 기분이 어쩌고 하면서 환대를 하시니 제가 어떻게 화가 낼 수가 있겠어요!
제가 확실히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집사가 시내에서 돌아오면 그때 드리겠다고.
그놈의 집사! 집사! 똥구멍이 죽이에요!
미안합니다만 전 그런 이상 야릇한 표현과 그런 톤에 익숙치 않아요. 더 이상 듣지 않겠어요.
더 이상 듣지 않겠.